맹꽁이가 된 며느리 두 번째 이야기. 아니, 도대체 어찌 된 거야? 아, 살이 빠지기는커녕 살이 포동포동 오르기만 하니? 아, 좋아, 뭐 이왕 건강해지셨으니 일이나 부려먹자. 이 어리석은 며느리는 건강해지신 어머니에게 온갖 일을 시켰어요. 어머니, 이제 건강해지셨으니 설거지는 어머니가 하세요. 그래, 그러자꾸나. 어머니, 산에 가서 나무 좀 해오세요. 그래, 그러자꾸나. 어머니, 냇가에 가서 빨래 좀 하세요. 그래, 그러자꾸나. 어머니는 어리석은 며느리의 바람과 달리 점점 더 건강해지셨어요. 아니, 일을 많이 하니까 피곤할 텐데 왜 자꾸 건강해지는 거야? 며느라, 난 냇가에 빨래 다녀오마. 어머니, 저, 어, 혹시 잠자리가 불편하지는 않으세요? 응? 아니다. 아들이 깔아주고 간 멍석이 푹신하기도 하고 자다가 등이 가려울 때 멍석에 등을 부비면 얼마나 시원한지 모른단다. 뭐야? 이 인간이 나를 속인 거야? 이씨, 안 되겠어. 이 인간이 돌아오기 전에. 음. 헉! 어리석은 며느리가 결국 어머님을 해치려나 봐요. 어머니, 우리 산에 약초 캐러 가요. 그러자. 어리석은 며느리와 어머니는 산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산 비탈에서 약초를 캐고 있을 때 어리석은 며느리는 어머니 등 뒤로 몰래 몰래 다가가더니 어머님을 비탈 아래로 밀었어요. 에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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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니, 괜찮으세요? 어, 어디 부러진 곳은 없는 것 같구나. 어리석은 며느리는 짧은 나뭇가지를 어머님께 내밀었어요. 어머니, 이걸 잡으세요. 아이고, 며느라, 이건 너무 짧구나. 어리석은 며느리는 조금 더 긴 나뭇가지를 어머니께 내밀었어요. 며, 며느라, 아직 너무 짧구나. 나는 길고 튼튼한 동아줄이 필요하단다.
아니 어머니, 이 산에 길고 튼튼한 동아줄이 어디 있어요? 저기 있잖니. 저기 하늘에서 금동아줄이 내려오는구나. 하늘에선 번쩍번쩍 빛나는 금동아줄이 내려왔어요. 그러더니 금동아줄은 어머님을 스르르 잡아매고는 하늘로 올라갔어요. 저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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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니! 어머니! 아이고, 며느라. 내가 네 덕분에 하늘나라 구경 가게 되었구나. 고맙다. 뭐야? 하늘나라 구경을 간다고? 아, 어머니! 어머니! 어리석은 며느리는 하늘로 올라가는 어머니를 부러운 듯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말세야 말세. 어리석은 며느리 말이야. 아, 이 추운 겨울에 매일 어머니한테 산에 가서 나무를 한 줌씩 해오라고 한다니 원.
그뿐이 아닐세. 꽁꽁한 개울에서 매일 빨래도 시킨다네.
집안일은 시어머니한테 다 시키고 자기는 매일 놀러만 다닌대요. 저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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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글쎄, 우리 시어머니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뭐? 돌아가셨어?
뭐, 좀 전에 산에 약초 캐러 가신다고 가시던데 어쩌다가.
그게 아니라 하늘나라로 올라가셨다고요.
그게 돌아가신 거지 뭐야?
동아줄이요. 하늘에서 금동아줄이 내려와서 그걸 잡고 올라가셨다니까요. 무슨 소리야? 자네 돌았나? 그렇게 어머니 하늘나라 가시라고 고사를 지내더니.
아유, 답답해, 답답해.
정말이라니까요. 하늘에서 모두들 실성한 사람 말 듣지 말고 우리 저리로 갑시다. 가요. 치, 아니 왜 내 말을 안 믿어 다들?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시어머니가 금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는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양에 갔던 아들이 돌아왔죠.
어머니! 어머니!
어머! <laughs> 돈은 많이 벌어왔어요?
그럼, 자, 보라고!
어머머머! <laughs> 이게 도대체 얼마래?
어머님은?
아, <laughs> 산 너머 친척 댁에 놀러 가셨어요.
그래?
어머님이 건강해지셔서 거동도 잘하고 그러시길래
아, 그래? 어머니께서 건강해지셨단 얘기지?
일가 친척 두루 찾아보시고 아유 몇 달이라도 좋으니 푹 쉬고 오라고 했어요.
잘했네, 잘했어. <laughs>
에휴, 나도 어머님처럼 하늘나라로 올라가고 싶은데 하늘의 구름을 밟고 다니는 기분은 어떨까? 어머니, 어떻게 해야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아, 이, 여, 여, 여보? 어, 장에 가서 밤 좀 사와요.
밤?
밤이 먹고 싶어졌어요. 밤 한 말만 사오세요.
밤은 소화가 잘...
아이, 참말 말고 사와요.
어, 알았어.
남편은 어머니가 하늘로 올라가신 것은 까맣게 모른 채 밤을 사왔어요. 어리석은 며느리는 매일매일 밤을 삶아 먹었죠. 아유, 아유 여보, 아유, 밤이 아주 맛있어요. <laughs> 아유, 당신도 하나 먹어봐요.
난 됐어. 당신이나 많이 먹구려.
음, 음, 여보, 하늘나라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정말 하늘의 선녀들이 날개 옷을 입고 구름 위를 날아다닐까요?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요?
<laughs> 아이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어리석은 며느리는 밤 한 말을 다 먹어치우고는 맹꽁이처럼 똥똥하게 몸이 불었지요. 어느 날, 여보, 우리 산에 약초 캐러 갑시다.
그럽시다.
두 사람은 산에 올라가 어머니가 떨어졌던 비탈에 섰어요. 그리고 어리석은 며느리는 얼마 전에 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남편에게 모두 이야기를 했지요.
그, 그게 무, 무슨 소리요? 그럼 당신이 어머님을 여기서 밀어 돌아가시겠단 말이요?
아유 참, 돌아가신 게 아니고요. 금동아줄을 타고 하늘나라 구경 가셨다고요.
뭐? 이놈의 마누라가!
남편은 너무 화가 나서 어리석은 며느리를 밀쳐냈어요. 어리석은 며느리는 비탈길을 굴러 떨어졌죠. 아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 여보! 마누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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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유 아우
어디 부러진 데는 없어?
<laughs> 아유 아이고 아파. 아유 여보, 아우 고마워요. 아, 나도 이제 금동아줄 타고 하늘나라 구경 갈 거예요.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내가 가서 마을 사람들을 데려올 테니 꼼짝 말아요.
하늘님!
<laughs> 동아줄 좀 내려주세요. 금동아줄이요. 며느리가 하늘에 대고 동아줄을 내려달라고 하자 정말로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와 며느리 몸을 슥 감고 하늘로 올라갔어요. 여보, 걱정하지 말아요. 나 하늘나라 구경 가요.
여보! 마누라!
어리석은 며느리는 하늘나라 구경 갈 꿈에 부풀어 신이 났어요. 그런데 한참을 올라가던 동아줄은 뚝! 아! 어리석은 며느리는 끊어진 동아줄과 함께 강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어? 그런데 저게 뭐지? 며느리가 떨어진 자리에 맹꽁이 아니에요? 아, 어리석은 며느리는 살아서 고약하고 어리석은 맹꽁이 짓만 하더니 결국 맹꽁이가 되었군요. 맹꽁이가 된 며느리 끝.